오늘 해볼 건 아파트 만들기. 대충 4탄까지 있을 텐데 다 완성하고 나면 엄청 예쁠 겁니다. 엄청나게 길어질 거기 때문에 네, 영상 시간은 10분, 5분이겠지만 현재 우리들의 시간은 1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. 설치해봐야겠다. 과연 친구의 반응은? 와, 그냥 싹 다 정리해주네. 야, 그래, 정했다, 넌. 그냥 평생. 그래, 야, 친구야. 안 되겠다, 넌. 나중에 내가 특별한 거 준다. 와, 진짜 이게 친구야. 아니, 내가 일부러 한 것도 다 정리해주네. 나중에 선물 줘야겠다. 이상이 지났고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 10분이니까 다시 끄자. 무시하는 일본 사람이라고? 응? 감히 K 갓김치를 무시해? 여러분은 호텔이 더 좋나요? 아니면 아파트가 더 좋나요?
댓글에 남겨주세요. 투표 잘 될 거야. 아마도 내가 이길 듯. 호텔이냐 아파트냐. 아파트는 나고 호텔은 내 친구. 투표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투표 달아줄 거야. 호텔이 좋나요? 아파트가 좋나요? 이기는 사람 팀의 집에서 같이 사는 거다. 아마도 내가 이길 듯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참고로 친구는 옆에서 같이 하지 않고 딴 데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 말은 집이 다른 거죠. 어차피 안 궁금해했을 테니까. 아파트가 더 좋냐, 호텔이 더 좋냐.
아, 여보.
다음에 만나요.
어.